자, 이천십구 학년도 수능 문제였는데요. 한번 볼게요. 자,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로그 n의 이의 값이 자연수가 된대. 어, 일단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잖아. 모르겠으면 항상 해보면 돼요. 로그 오 로그 n의 이가 어떤 자연수가 된대요. 자연수. 그러면 자, 보세요. 예를 들어서 아무 숫자나 해보는 거야. 선생님, 그럼 무슨 자연수가 되길래요? 잘 모르겠잖아. 그러면 이 자연수에다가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일을 한번 넣어볼게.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로그 n의 이가 뭐가 되는 거야? 오분의 일이 되는 거야. 그렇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면 n의 오분의 일 제곱이 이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우리 요런 거 오분의 일 제곱 어떻게 없애면 돼? 오 제곱씩 하면 되겠지. 오, 그럼 선생님 n은 삼십이가 되네요. 맞아요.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예요. 여기까지 이해되세요?
네.
음. 자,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여기서 한 예시를 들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느낌이 왔으니까 이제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여기 지금 자연수라고 돼 있잖아. 이 자연수를 그냥 자연수라고 둬, 둬볼게. 자연수라고 둬보고 요거를 우리가 한번 바꿔보자. 자, 그러면 로그 n의 이는 몇 분의 자연수? 오분의 자연수. 그러면 n의 오분의 자연수 제곱은 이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양쪽에다가 뭐라고 하면 되겠어? N의 자연수 제곱은 여기다 오 제곱씩 해주면 그러면 이의 오 제곱.
네.
이해되니?
네.
음. 자, 그러면 따라서 마지막에 자연수분의 일 제곱씩 해주면 n은 이의 자연수분의 오 제곱 요거 이해돼?
네.
이렇게 되는 거지. 됐습니까?
네.
자, 그럼 봐봐. 여기에 자연수가 들어갈 수 있어. 여기. 그리고 이의 자연수분의 오 제곱이 자연수인 n이 된대.
네.
그러면 저 n의 저 요, 요 자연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건 뭐겠어?
일하고 오.
일하고 오. 그렇죠. 그래야 자연수분의 오가 어떠한 자연수가 될 테니까.
네.
그래야 이의 자연수 제곱이니까 그게 자연수인 n이 될 테니까요. 그러니까 이게 선생님이 말을 이렇게 해서 좀 그런데 아마 이거를 그냥 영, 영상 없이 음성만 들으면 뭐야, 자연수분의 자연수가 자연수가 이상할 거야. 근데 그냥 비주얼로 딱 보니까 무슨 말인지 완전 쫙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죠.
네.
어, 그래서 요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일 아니면 오예요. 그럼 n이 들어갈, n이 될 수 있는 건 뭐겠어요? 이의 오 제곱인 삼십이 또는 어, 이 이렇게 두 개밖에 없겠죠.
이.
그럼 모든 n 값의 합은 얼마다? 삼십사다. 끝난 거예요.
그래서 정답은 일 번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문제가 있잖아. 막상 풀어놓고 나면 아, 선생님 진짜 별거 아니었네요 싶은데 당연히 이런 문제를 이제 처음 보면은 뭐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될지 모르겠어. 그건 당연하지. 어, 그랬을 때 어, 선생님 어떻게 했어요? 여기 자연수 된다고 했으니까 그냥 일부터 그냥 아무렇게나 넣어본 거야. 뭔지 모르겠으니까. 그래서 어느 정도 이 느낌을 좀 파악한 다음에 선생님 그러면 이제 요거를 그대로 자연수로 두고 제가 한번 식 정리해가지고 문제에서 n 구하라고 했으니까 모든 n, 모든 n 값의 합 구하라고 했으니까 n 중심으로 정리해가지고 답이 나왔어요. 이렇게 얘기하면 된다는 거예요.
네.
알겠습니까? 오케이.